이십구 번 다음 중 상위 십 자동 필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? 일 번 숫자 데이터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. 상위 십 자동 필터는 숫자가 클수록 높은 값이라는 기준으로 동작하기 때문에 숫자가 아닌 문자에는 적용할 수 없습니다. 숫자로 된 데이터에만 쓸 수 있기 때문에 일 번 보기의 설명은 맞습니다. 이 번 상위, 하위 및 항목, 백분율 값의 방식을 지정하여 필터링할 수 있다. 이것도 맞는 설명입니다. 자동 필터에는 상위 십만 있는 것이 아니라 상위 또는 하위 중에서 선택할 수 있어요. 또 상위 다섯 개 항목처럼 개수 기준으로 지정할 수도 있고 상위 몇 퍼센트인지를 기준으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. 이처럼 방향, 개수나 비율, 값 기준을 내가 직접 설정할 수 있으므로 이 번도 옳은 설명입니다. 삼 번 데이터 범위는 일부터 오백까지 설정할 수 있다. 이 보기 역시 맞습니다. 필터에서 보여줄 항목 수는 최소 한 개부터 최대 오백 개까지 설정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상위 백 개만 보고 싶다면 백을 직접 입력하면 됩니다. 사 번 상위 십 자동 필터의 결과는 자동으로 정렬되어 표시된다. 이 설명이 틀렸습니다. 상위 십 자동 필터는 정렬 기능이 아니라 필터 기능이에요. 즉, 값을 자동으로 정렬해서 보여주는 게 아니라 조건에 맞는 항목만 필터링해서 보여줍니다. 값의 순서를 바꾸지는 않기 때문에 필요하다면 정렬은 따로 해줘야 합니다. 따라서 정답은 사 번이에요.